헝그리앱TV.
이펀컴퍼니의 쓰리디 댄스 배틀 리듬 게임 두둠칫이 정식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어떤 게임인지 함께 보시죠. 두둠칫은 중국에서 유명 리듬 게임을 개발한 개발자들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작된 쓰리디 러브 댄스 배틀 게임인데요. 춤을 통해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고 커플을 맺는 등 강력한 커뮤니티 기능과 함께 자신의 개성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세분화된 코스튬 시스템으로 리듬 게임의 묘미와 함께 다양한 재미 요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두둠칫은 쓰리디 엔진 기반의 모바일 리듬 액션 게임으로 최신 가요와 동기화된 댄스 동작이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 또한 게임 내에 다양한 커플 시스템과 크루, 팔로우 등의 커뮤니티 시스템이 존재하여 다양한 아바타 코스튬을 통해 자신을 대표하는 아바타를 꾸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인게임 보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매일 접속하기만 해도 다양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와 댄스 배틀을 통해 자신의 실력을 트레이닝할 수 있는 싱글 모드와 유저들과 함께 이 대 이로 커플을 맺고 점수를 합산하여 승패를 결정짓는 멀티 모드, 코스튬 시스템을 이용해 자신을 어필하고 상대방의 캐릭터를 눌러 프로포즈, hug, 선물하기 등 다양한 표현 방식을 통해 많은 친구를 사귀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두둠칫은 춤을 출 때의 박자를 뜻하는 단어로 온라인상에서 익숙하게 사용되고 있는 신조어입니다. 익숙하면서도 귀여운 어감이 게임의 이미지와 잘 맞아 타이틀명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레이싱 모델 및 걸그룹 피피엘의 리더로 활동 중인 문가경을 공식 홍보 모델로 발탁, 두둠칫만의 매력을 발산할 계획입니다.
그 매달 댄스 동작이 동기화된 최신곡이 업데이트될 예정이고요. 가요 외에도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을 게임에 적용시킬 예정입니다. 또한 아바타 코스튬, 현실화된 배경과 다양한 컨텐츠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편 두둠칫은 이번 정식 출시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해 유저들을 찾아갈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헝그리앱TV.